은퇴하고 나면 쉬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것은 한두 달이고 막상 쉬려니 몸과 마음 둘 다 힘들어집니다. 내가 벌써 이 나이에 일을 못한다는 생각을 하니 괜시리 서글퍼집니다. 여태껏 열심히 일해온 젊은 날들이었지만 은퇴를 하고 나니 세월이 너무 빠르게 흐른 것 같아 공허합니다. 모아놓은 재산을 까먹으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생각을 하니 앞날이 깜깜하고 흐릿해 보입니다. 젊은 날 열심히 모아놓는다고 해서 모았지만 막상 퇴직을 하고 나니 모은 돈이 얼마 되지 않는 것 같아 우울해집니다. 대한민국이 고령화 사회에 진입하면서부터 은퇴 후 일을 안 해도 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자식들에게 기대고 싶지 않아 노년층들은 계속 일을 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비단 금전적인 이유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은퇴 후 자존감 하락과 공허함, 우울 등이 찾아오기 마련인데 시니어 취업은 이를 해소해주는 가장 큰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이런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노후에 하기 좋은 자격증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에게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자격증은 바로 건축도장 기능사입니다. 건축도장 기능사는 건축물을 보호하기 위해 건물 내외부를 페인트 등으로 도색하는 작업으로 중장년 여성분들도 하실 수 있을 만큼 건설업종에서는 작업 난이도가 무난한 편입니다. 그래서인지 오십 대 이상 여성의 취득률이 이 위로 선정될 만큼 시니어들이 선호하는 자격증입니다. 그렇다면 건축도장 기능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건축도장 기능사는 필기는 없고 실기 시험만 진행됩니다. 응시 자격에는 제한이 없으며 시험 일정은 일 년에 총 네 번이 있습니다. 실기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 취득 시 합격인데 합격률은 약 육십 퍼센트 가까운 합격률로 높은 편에 속합니다. 준비만 꼼꼼히 하시면 한 번에 무난히 붙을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 실기의 경우 실제 재료를 가지고 도장 연습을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유튜브 등으로 독학하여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학습 여건상 학원에서 공부하시는 것이 훨씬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많이 드는 비용에 망설이게 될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땐 학원 비용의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국민 내일 배움 카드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은퇴 후 새로운 인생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되는 자격증 지원 사업입니다. 건축도장 기능사 자격을 취득하면 도장공으로 취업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앞으로의 취업 전망은 우리나라의 건축물 경우 노후화가 심한 상태이기 때문에 수요는 오히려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업체로 취업할 경우 기업과 경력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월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이고 건설 현장에서 일할 때의 일당은 보통 십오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요즘에는 예전과 달리 건축물뿐만 아니라 금속, 목재 등 도장 범위가 넓어지고 있어 전망 또한 좋은 편에 속합니다. 또 도장공 연령이 높고 젊은이들은 직업으로서 진입을 꺼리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중장년 이상의 인력 수요는 서서히 증가할 전망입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자격증은 바로 한식조리 기능사입니다. 한식조리 기능사 자격증은 매년 꾸준히 높은 응시율로 여성 중장년층의 인기를 유지하는 자격증인데요. 살림 경험을 바탕으로 요리에 자신 있으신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자격증입니다. 자격증 취득 후 일반 음식점부터 국공립 어린이집이나 병원, 학교 등의 단체급식소에서 조리사로 취업이 가능합니다. 특히 학교 급식소에서 일하면 퇴근 시간이 빠르고 방학 기간에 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식 조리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식기능 조리사 자격증은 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하는 시험으로 나이나 경력, 학력 등의 응시 자격에 제한이 없습니다. 자격증 취득 과정은 필기와 실기 시험으로 나눠지는데요. 필기 시험의 합격률은 사십오 퍼센트 정도로 한 시간 동안 사지선다형 육십 문제를 풀어야 되며 육십 점 이상 맞으면 합격입니다. 문제집 한 권을 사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시간을 투자해 공부하면 무리 없이 합격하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반면 실기 시험 합격률은 삼십오 퍼센트 정도로 결코 난이도가 낮은 시험은 아닙니다. 실기 시험은 한식 메뉴 서른한 개 중 두 개가 랜덤으로 출제되고 칠십 분 동안 주어진 재료로 조리해야 합니다. 특히 실기시험의 경우엔 공식을 잘 따라 하셔야 되기 때문에 학원에서 수업을 들으시는 것이 보다 단기간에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식조리 기능사 같은 경우도 내일 배움 카드로 실기시험에 대비한 교육비를 최대 백 퍼센트까지 지원받을 수 있으니 꼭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한식조리 기능사의 연봉은 종일 근무 기준 평균 삼천삼백만 원 정도입니다.
대부분의 어린이집이나 단체급식소 같은 경우엔 종일 근무가 아닌 파트타임을 선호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결과적으로 한식조리 기능사는 신중년들에게 전망이 밝고 돈을 많이 벌겠다는 목적보다는 요리할 때 즐거움을 느끼고 시간을 유연하게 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자격증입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자격증은 바로 떡제조기능사입니다. 최근 건강식인 떡을 비롯해 약과 한과 등 다양한 전통 간식들이 다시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떡이 줄어든 쌀 소비량을 끌어올리고 있을 만큼 전통 디저트를 찾는 소비자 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그렇다면 떡 제조 기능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떡 제조 기능사는 한국산업인력공단 주관으로 진행되는 시험으로 시험 일정은 일 년에 사 회입니다. 필기시험은 사지 선다형으로 총 육십 문항을 육십 분 동안 풀어야 합니다. 한식조리 기능사와 건축도장 기능사와 마찬가지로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이면 통과됩니다. 필기시험 합격률은 칠십오 퍼센트 정도로 높은 편에 속하지만 현재 연도가 거듭될수록 합격률이 조금씩 낮아지는 걸로 봤을 때 그만큼 난이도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필기의 경우 독학으로 공부하셔도 크게 어려움 없이 합격이 가능합니다. 실기 과목은 떡제조 작업형으로 두 시간 동안 시험이 진행되며 맵쌀떡과 찹쌀떡 중 한 종류만 출제가 되는데요. 실기 역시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입니다. 실기 시험 합격률은 약 오십 퍼센트 필기보다 다소 낮으므로 실기를 좀 더 꼼꼼히 준비하셔서 시험장에 들어가야 합니다. 떡 제조기능사 역시 실기 준비는 내일 배움 카드를 활용하시면 학원에서 수강이 가능합니다. 떡 제조기능사 평균 연봉은 삼천만 원 초반 수준이며 떡은 한번 배워놓으면 관련 업종을 창업할 수도 있고 카페 메뉴로도 낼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전망은 밝은 편입니다. 네 번째로 추천드리는 자격증은 바로 방수기능사입니다. 방수기능사는 말 그대로 건축물의 물이나 습기가 스며들지 않게 하기 위해 지하도나 지붕벽, 욕조 등의 방수 작업을 하는 자격증을 의미합니다. 육체적으로 작업 난이도가 높지 않은 직업이며 건축물의 신축공사가 많을 때 인기를 끄는 자격증입니다. 최근에 매년 삼만 명 이상이 시험을 봤던 인기 직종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방수기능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수기능사는 건축도장기능사와 마찬가지로 필기 없이 실기 시험으로만 이루어져 있어 큰 부담 없이 편하게 준비가 가능하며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입니다.
실기시험 시간은 두 시간 십 분이며 아스팔트 시트지를 재단하고 순서에 맞게 부착하는 작업이 진행됩니다. 합격률은 약 오십 퍼센트 정도로 무엇보다 두 시간 십 분 안에 작업을 마쳐야 하기 때문에 몸에 익숙해질 때까지 실습을 충분히 해야만 취득할 수 있습니다. 방수기능사 또한 한국산업인력공단 주관 시험이고 내일배움카드 이용이 가능합니다. 방수기능사의 평균 연봉은 삼천이백만 원 정도입니다. 방수공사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신축공사이며 일부가 보수공사이기에 신축공사의 증감에 따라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최근 건설 경기가 서서히 회복되면서 방수기능사에 대한 고용도 서서히 증가할 전망입니다. 다섯 번째로 추천드리는 자격증은 바로 요양보호사입니다. 고령화 시대에 꼭 필요한 인력으로 주목받는 자격증인데요. 요양보호사는 노인 또는 신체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환자들에게 기본적인 건강관리와 생활 지원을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제 주변에도 실제로 오십 대, 육십 대 지인분들이 요양보호사를 업으로 삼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만큼 요양보호사 자격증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데요. 집에 계시는 치매 부모님을 모시기 위해 자격증을 따는 자식도 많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요양보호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요양보호사의 교육과정은 총 이백사십 시간 이론과 실기 그리고 실습을 각각 팔십 시간 수료해야 됩니다. 필기시험과 실기시험 각각 만점에 육십 퍼센트 이상 득점 시 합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이론 이백사십 시간 실기 팔십 시간으로 기존 교육이수 시간에서 팔십 시간이 더 늘어날 예정입니다. 자격증을 취득한 요양보호사는 흔히 양로원이나 주야간 보호센터에서 일할 수 있게 되는데요. 또 재가 서비스라고 해서 집으로 직접 방문해 가사 지원과 신체 수발 서비스 등을 담당하기도 합니다. 치매 어르신들을 주로 돌보는 일이라 돌발 상황도 많이 생기는 고충도 있지만 단순한 돈벌이 이상의 보람이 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근무지에 따라 일의 강도나 형태는 다르지만 요양보호사 대부분은 사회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있다는 사명감으로 일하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계속되는 고령화와 요양시설로 인해 전망은 제일 밝은 자격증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오십 대, 육십 대에도 일할 수 있는 자격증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는 것은 나이 때문만이 아닙니다.
쉬운 일만 찾거나 이미 지나버린 자신의 전성기만 생각하고 눈높이를 낮춰 일자리를 구하지 않기 때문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습니다. 노후에도 일을 계속하겠다는 의지가 있으시다면 스스로 변하고 일자리를 얻기 위해 노력하셔야 합니다. 내가 과거에 무엇을 했느냐가 아니라 현재 내가 어떤 상황에 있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정확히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영상 참고하시어 노후를 더 알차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